밤새 그 서설이 내린 돈복 터지는 그 서설을 암시하는 이 풍요로운 그 금전가루가 가득 널려 있는 이 호반 물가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 시작을 하겠습니다. 허종숙님, 허종숙님, 이곳 호반에 가득 깃든 이 재물운이 허종숙님의 그 금전운을 또 크게 그 열어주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허종숙님의 그 재물운이 또 이 풍요의 그 강물과 또 닿기를 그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허종숙님, 허종숙님, 재운 형통하기를, 로또 같은 그 편재운 또 대통하기를 필 성취될 수 있도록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서정임님, 서정임님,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더니 호반 물기운의 그 원력이 서정임님 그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강물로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서정임님, 서정임님, 재운 형통하기를, 로또 같은 그 편재운 대통하기를 이 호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으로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풍요와 그 안녕님, 풍요와 그 안녕님, 이곳 그 재물은 가득 깃든 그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 계신 곳까지 또 금전운의 그 물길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풍요와 안녕님, 풍요와 안녕님, 재운 형통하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권영민님, 권영민님, 이곳 그 재물은 가득 깃든 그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권영민님 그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재물의 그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권영민님, 권영민님, 재운 형통하기를, 편재운 형통하기를, 귀인운 형통하기를 필 성취될 수 있도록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윤숙이님, 윤숙이님, 울진의 그 윤숙이님, 윤숙이님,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더니 호반의 아름다운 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하시는 그 사업장에서 그 금전운의 그 대통으로 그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오시는 그 손님 한 분 한 분마다 귀인의 그 역할이 될 수 있도록 또 귀인 운까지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윤숙이님, 윤숙이님, 재운 형통하기를, 사업장 성취될 수 있기를, 귀인운 또 크게 그 열리기를 또 이 호반 물가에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정효님, 이정효님, 이자 정자 효자입니다. 이곳 그 자애로운 그 금전운의 그 원력을 실어서 이정효님 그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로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정효님, 이정효님, 금전운 대통하고 로또 같은 그 편재운 또 대통하기를 이 호반 그 물기운의 그 원력을 실어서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홍명화님, 홍명화님, 재물운 가득 깃더니 호반의 아름다운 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그 풍요의 강물로 또 넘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홍명화님, 홍명화님, 재운 형통하기를, 편재운 성취될 수 있기를 이 호반 그 물가에서 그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최은채님, 최은채님, 이곳 그 자애로운 그 금전운의 그 원력이 가득 실려 있는 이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으로 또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로 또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최은채님, 최은채님, 재운 형통하기를 만사여의 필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최은주님, 최은주님, 재물은 가득히 뜨니 호반의 아름다운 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계신 곳까지 그 자애로운 그 금전운으로 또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최은주님의 그 재운이 크게 그 열리기를 이 호반 그 물가에서 또 간절히 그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최은주님, 최은주님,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지원님, 김지원님, 이곳 그 금전운 가득히 뜨니 호반의 아름다운 이 재물운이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처럼 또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지원님, 김지원님, 재운 형통하기를, 편재운 또 대통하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옥선님, 이옥선님, 이곳 그 자애로운 그 풍요로운 그 금전운이 호반의 그 원력으로 또 계신 곳까지 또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옥선님, 이옥선님, 재운 형통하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, 가지고 계신 그 노래 재능 마음껏 또 세상에 그 떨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황복연님, 황복연님, 이태호님, 이태호님, 이곳 그 금전운 가득 실리니 호반의 물균의 그 원력으로 계신 곳까지 또 금전운이 그 신속히 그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황복연님, 황복연님, 이태호님, 이태호님, 재물은 필 성취될 수 있기를, 사업장 승승장구할 수 있기를, 부동산 또 신속매매 체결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송영승님, 송영승님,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더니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그 풍요의 강물로 또 신속하게 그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송영승님, 송영승님, 재운 형통하기를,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기전님, 이기전님, 이곳 그 재물은 가득 깃더니 호반의 아름다운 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이기전님 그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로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이기전님, 이기전님 재운 형통하기를 1등 로또 그 편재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한주님, 김한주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더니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김한주님 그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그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한주님, 김한주님 재운 형통하기를 편재운 성취될 수 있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윤충기님, 윤충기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실리니 호반의 아름다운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또 금전운으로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편재운 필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장재숙님, 장재숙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실리니 호반의 아름다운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장재숙님 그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금전운으로 또 열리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장재숙님, 장재숙님 재운 형통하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수영님, 이수영님 재물은 가득 깃더니 호반의 아름다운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이수영님 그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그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수영님, 이수영님 재운 형통하기를 영보글로벌스 그 사업 성취될 수 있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송가연님, 송가연님 이곳 그 재물은 가득 깃든 아름다운이 호반의 물기운이 송가연님 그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풍요의 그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송가연님, 송가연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꼬마김밥 김소희님, 김소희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실리니 호반의 아름다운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김소희님 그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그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소희님, 김소희님 재운 형통하기를 꼬마김밥 그 사업은 또 일취월장할 수 있도록 사업 성공운을 필 성취될 수 있도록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선희님, 이선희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드니 호반의 아름다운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선희님, 이선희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주설레님, 주설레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든 아름다운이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그 풍요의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주설레님, 주설레님 재운 형통하기를 1등으로 또 편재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은영님, 이은영님 이곳 그 자애로운 그 풍요로운 그 금전운이 이은영님 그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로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은영님, 이은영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이윤희님, 이윤희님 이자, 윤자, 희자입니다. 이윤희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실리니 호반의 아름다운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윤희님, 이윤희님 금전운 성취될 수 있기를 필 성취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간영님, 김간영님 이곳 그 재물은 가득 있더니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김간영님 그 계신 곳까지 금전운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간영님, 김간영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미연님, 김미연님 금전운 가득 실리니 호반의 아름다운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김미연님 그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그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미연님, 김미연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진기선님, 진기선님 이곳 그 자애로운 그 풍요로운 그 금전운이 진기선님 그 계신 곳까지 또 금전운의 그 원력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진기선님, 진기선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강은정님, 강은정님 이곳 그 재물은 가득 실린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강은정님 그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강은정님, 강은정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석환님, 김석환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실리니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김석환님 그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풍요의 그 강물로 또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석환님, 김석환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편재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진주시 그 평거동의 그 이혜영님, 이혜영님 금전운 가득 있더니 호반의 아름다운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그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또 부군께서 그 하시는 그 사업 일취월장 사업으로 그 성공할 수 있도록 사업운까지 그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또 자제분 그 무병무탈 또 무사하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혜영님, 이혜영님 재운 형통하기를 금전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임주인님, 임주인님 금전운 가득 깃든 이 호반의 아름다운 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임주인님 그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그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임주인님, 임주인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김승호님, 김승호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든 호반의 아름다운 이 물기운의 그 원력이 김승호님 그 계신 부산에까지 또 신속하게 그 이어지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체육센터 그 사업이 일취월장할 수 있도록 사업운까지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특히 그 체육센터 그 회원님들 그 한 분 한 분마다 모두 그 김승호님에게 그 귀인의 그 작용이 될 수 있도록 귀인 운으로 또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이 호반 그 물가의 그 원력을 실어서 또 귀인운까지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승호님, 김승호님 재운 형통하기를 사업은 성취될 수 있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문정현님, 문정현님 이곳 그 아름다운 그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으로 문정현님의 그 재운이 또 대통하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문정현님, 문정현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신유선님, 신유선님 이곳 그 자애로운 그 금전운의 그 원력으로 신유선님 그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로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신유선님, 신유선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홍주연님, 홍주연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더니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또 신속하게 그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홍주연님, 홍주연님 재운 형통하기를 귀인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구영희님, 구영희님 이곳 그 금전운 가득 깃더니 아름다운 이 호반의 물기운의 그 원력이 또 계신 곳까지 또 풍요의 그 강물로 또 닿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구영희님, 구영희님 재운 형통하기를 금전운 성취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